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프로야구 케이비오 리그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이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경기장을 가득 메운 팬들은 그의 놀라운 활약에 소름이 돋을 정도였고, 기아 타이거즈의 팬들은 역대급 슈퍼스타의 탄생을 목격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도영은 이날 엔씨 다이노스와의 팀 간 일 차전에서 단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을 차례로 터뜨리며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했습니다. 그의 기록은 이십 세 구 개월 이십일 일이라는 나이로 최연소 사이클링 히트 기록에는 미치지 못했으나 팬들은 그가 보여준 경이로운 플레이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김도영은 그야말로 천재 타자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삼 번 타자 겸 삼 루수로 나선 김도영은 일 회 말 무사 일 루에서 유격수 깊숙한 곳으로 바운드 타구를 날렸습니다. 엔씨 유격수 김주원의 실책에도 불구하고 주자들은 모두 살아남았는데 케이비오 공식 기록원은 이를 안타로 판정했고 김도영은 첫 타석부터 기분 좋게 안타를 신고했습니다. 이후 김도영은 나성범의 희생 플라이 때 홈을 밟으며 득점까지 올렸습니다. 삼에서 영으로 앞선 삼 회 말 김도영은 선두타자로 나서 카스타노의 투심 패스트볼을 밀어쳐 우중간을 가르는 이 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가볍게 이 루에 안착해 무사 이 루 찬스를 만들어 주었지만 최형우, 나성범, 김선빈이 카스타노의 위력적인 투구에 막히며 추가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김도영의 방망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 회 이 사 풀카운트 상황에서 카스타노의 체인지업을 받아쳐 좌중간을 가르는 삼 루타를 기록하며 또 한 번 득점을 올렸습니다. 빠른 발을 이용해 이 루를 찍고 삼 루까지 도달한 김도영은 이어진 일 사 일, 삼 루에서 나성범의 우익수 희생플라이로 홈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육 회 대기록을 세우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육에서 일로 앞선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엔씨의 세 번째 투수 배재환을 상대로 볼카운트 투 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슬라이더를 걷어올려 왼쪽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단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을 차례로 기록하는 최소 타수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였습니다. 김응국에 이어 역대 두 번째 기록으로 팬들은 그의 천재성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도영의 시즌 이십오 홈런으로 그는 이제 삼십 홈런에도 단 다섯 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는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초로 월간 십 홈런 십 도루라는 기록을 세웠고 전반기에는 이십 홈런 이십 도루를 달성하며 최연소 삼십 홈런 삼십 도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이렇게 대기록으로 가는 길에 최연소 사이클링 히트까지 달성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천재성이 프로 데뷔 이백팔십 번째 경기에서 다시 한번 빛을 발한 것인데요. Natural hit for the cycle, 즉 단타부터 홈런까지 차례로 기록하는 이 어려운 기록을 단 네 타석 만에 만들어낸 것입니다. 케이비오 리그 역대 두 번째 내추럴 히트 포 더 사이클이자 최소 타수 기록을 달성한 김도영의 활약은 그야말로 경이로웠고, 특히 오 회에 나온 삼 루타는 김도영의 압도적인 운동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카스타노를 상대로 좌중간을 가르는 타구를 날린 뒤 이 루를 지나 삼 루로 과감히 내달린 그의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엔씨 위 중계 플레이를 무력화하며 삼 루까지 도달한 김도영의 빠른 발과 자신감은 이번 진기록을 만들어낸 결정적 요인이었고, 김도영의 홈런으로 완성된 히트 포 더 사이클은 케이비오 리그 역대 삼십일 호이자 기아 타이거즈 통산 삼 호 기록이었습니다. 달성 직후 기아 팬들은 전광판에 비친 김도영의 얼굴을 보며 열광했고, 김도영은 팬들의 응원에 화답하며 앞으로의 활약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김도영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 기록을 넘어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를 확고히 하는데 큰 기여를 했는데요. 일 회 삼 득점 이후 추가점을 내지 못하던 기아는 김도영의 삼 루타 이후 삼 점을 더 달아나 육에서 영으로 점수차를 벌렸고, 육 회 초 서호철의 솔로 홈런으로 일 점을 내주었지만 김도영의 히트 포 더 사이클을 완성하는 홈런으로 팔에서 일 리드를 잡으며 승세를 굳혔습니다. 김도영의 천재성과 대기록에 대한 찬사는 경기 후에도 끊이지 않았는데요. 그의 놀라운 플레이를 목격한 팬들과 야구 관계자들은 한 목소리로 김도영을 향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도영은 올 시즌 천구백구십칠 년 이승엽을 넘는 리그 역사상 최고의 이십일 세 시즌 페이스를 보내고 있는데요. 월간 십 홈런 십 도루, 전반기 이십 홈런 이십 도루 등 대기록들이 묻힌 감이 있으나 김도영은 전반기 팔십삼 경기 만에 칠십팔 득점으로 매경기 일 득점에 가까운 경이로운 득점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기가 마무리된 시점에서 리그 득점 이 위와 무려 십삼 득점 차이를 보였고, 이 페이스를 정규 시즌 끝까지 유지한다면 현재 팀 선배인 서건창이 단일 시즌 최다 백삼십오 득점을 넘을 수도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역대급 슈퍼스타로 자리 잡은 김도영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기아 마운드에서는 직전 등판에서 아웃카운트 하나가 부족해 승리를 챙기지 못했던 양현종이 돋보였는데요. 양현종은 이날 구 이닝 동안 구십오 구를 던지며 피안타 다섯 개, 탈삼진 세 개, 일 실점으로 십에서 일 완투승을 완성했습니다. 타선의 득점 지원에 탄력을 받은 양현종은 칠 회 초, 팔 회 초 무실점으로 틀어막으면서 엔씨 위 추격을 따돌렸는데요.
팔 회까지 양현종의 투구수는 팔십칠 개였고 그만큼 힘을 비축한 상태였습니다. 이미 양현종은 팔 회가 끝나기 전부터 더그아웃 앞에서 몸을 풀고 있었는데요. 마지막까지 마운드를 책임지겠다는 본인의 의지가 강력했습니다. 결국 구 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양현종은 구 회 초 선두타자 김주원의 좌익수 뜬공으로 완투승에 한 걸음 다가섰는데요. 이후 박한결 삼진과 박건우의 유격수 땅볼로 경기에 마침표를 찍으면서 시즌 개인 두 번째 완투승을 완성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기아 타이거즈는 시즌 첫 칠 연승을 기록하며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는데요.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이번 경기의 승리로 인해 우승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도영의 젊은 에너지와 양현종의 베테랑 투수로서의 경험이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팀의 분위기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김도영의 놀라운 타격과 양현종의 견고한 피칭은 기아 타이거즈의 강력한 내야진과 탄탄한 마운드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칠 연승을 통해 기아 타이거즈는 팀 전체의 기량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팬들은 경기 후에도 김도영과 양현종의 활약을 열광적으로 응원했는데 경기장 곳곳에서는 우승 가자 라는 외침이 울려 퍼졌고 선수들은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뛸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도영의 이번 사이클링 히트는 단순히 개인의 기록을 넘어 팀 전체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기아 타이거즈가 리그 선두를 달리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으며 팬들에게는 희망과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기록은 김도영이 단순히 유망주가 아닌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김도영의 성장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밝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으로 인해 팀의 공격력이 크게 향상되었고 이는 팀의 승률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김도영의 존재는 팀 내 다른 젊은 선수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되고 있어 전체적인 팀 전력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편 양현종의 완투승은 베테랑 투수의 저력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투구는 팀에 큰 힘이 되었고 특히 불펜 투수들에게 휴식을 줄 수 있어 팀 전체적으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양현종의 이번 완투승은 그가 여전히 팀의 에이스로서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이번 칠 연승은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김도영과 같은 젊은 선수들의 활약, 양현종과 같은 베테랑들의 안정감, 그리고 팀 전체의 조화가 이뤄내는 결과라고 볼 수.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